네, 오늘 거래된 농산물 경매 시황 확인해 보기 전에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6월 관측 월보를 발표했습니다. 옆근 채소 상황을 좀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번 달은 배추는 이제 노지 봄배추가 본격적으로 출하가 되지만 이 저장 의향이 지금 높은 상황으로 분석되고 있고요. 그리고 준고랭지 일기작 배추 출하 면적도 적을 것으로 예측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6월 출하량은 지난해 대비해서 5% 적고 그리고 평년 대비 8 8% 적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달 출하량 전망치도 나왔다면 함께 알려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다음 달인 7월은 이제 노지 본 배추 저장 출하가 진행되겠지만 출하 비중이 높은 고랭지 배추 출하 면적 감소로 인해서 지난해 대비 12% 출하량 감소 그리고 평년 대비에서는 7%가 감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근데 지금 그림을 보면 무상황은 배추와 다른데 지금 무출하량 전망은 어떻게 나오고 있나요? 네자 무를 보겠습니다. 이번 달 출하량은 지금 노지 본무 출하량 감소에도 불구하고 이 월동무 저장 출하량이 많습니다. 따라서 아, 지난해보다 2% 증가 또 평년보다는 4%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또 7월 출하량 같은 경우는 노지 본무와 준고랭지 일기작 무 재배 면적 감소로 인해서 지난해 대비해서는 13%또 평년 대비해서는 2% 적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뭐 문은 오늘 집중 분석으로 가락동 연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시세가 어떤지 이 부분도 궁금하네요 네자 배추까지 포함해서 농산물 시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과일 701톤, 과일과 채 2145톤, 일반 채소 5243톤 반입됐습니다. 총 8091톤 들어왔고요. 자, 어제와 물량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보다 308톤 물량 감소했습니다. 자, 배추부터 보시죠. 오늘 474.5톤 반입됐습니다. 어제 615.2톤 들어왔었고요. 어제보다 물량 140톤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배추 10kg 상품 기준 평균가 5,173원에 거래됐고요. 최고가는 6,700원, 최저가 4,300원이었습니다. 자, 어제 평균가는 5,900원대 오늘 5,100원대로 낮아졌습니다. 어제보다 728원 평균가 하락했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겠습니다. 5월 29일 보시면 만 원이 넘는 가격, 만 100원의 최고가까지 형성이 됐었는데요. 이후에 좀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다가 6월 2일 이후로는 계속해서 하락 흐름 보이면서 오늘 최고가 6,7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고구마 보시죠. 오늘 89.69톤 반입됐습니다. 어제는 59.28톤 들어왔고요. 어제보다 물량 30톤 정도 증가했습니다. 호박, 밤, 고구마 10kg 상품 기준 평균가 5만 6,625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최고가는 6만 4,000원, 최저가 4만 8,500원이었고요. 자 어제 평균가 6만 2천 원대 오늘은 5만 6천 원대 기록하고 있죠 어제보다 5,937원 평균가 하락했습니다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겠습니다 개성고 6만 원대 유지하고 있는데요 5월 30일 6만 9천 원으로 일주일 중에서 가장 높았고요 이후에 좀 소폭이지만 하락 흐름 보이면서 오늘 보시면 6만 4천 원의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어서 파도 보겠습니다. 오늘 330.4톤 들어왔고요. 어제는 300.3톤이었습니다. 어제보다 물량 30톤 정도 증가했습니다. 쪽파 10kg 상품 기준 평균가 56,165원에 거래됐고요. 최고가는 67,000원, 최저가 48,000원이었습니다. 자 어제 평균가 5만원대 초반대였는데요. 오늘 평균가 56,000원에 지금 형성돼 있는 상황이죠. 어제보다 5,887원 상승했습니다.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죠. 6월 2일까지 계속해서 상승세였습니다. 2일 가격 7만 3천원, 7만 3천원까지 올라갔었고요. 이후에 어제 다시 하락하는가 싶더니 다시 오를 회복세를 보이면서 6만 7천원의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경매 상황 살펴볼 첫 번째 농산물입니다. 무시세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입 물량 보시죠. 오늘 510.9톤 반입됐습니다. 아, 어제는 670.9톤 들어왔었고요. 어제보다 159.9톤 물량 감소했습니다. 뭐 20kg 상품 기준 평균가 1,395원에 거래됐고요. 최고가는 1,900원, 최저가 9,400원이었습니다. 자, 어제, 오늘 모두 평균가 만원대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제보다는 104원 평균가 상승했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입니다. 6월의 첫날, 14,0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일주일 중에서 가장 높은 최고가였고요. 이후에 다시 하락 흐름을 타면서 오늘 보시면 11,900원의 최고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죠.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뭐 지난해와 올해 거의 뭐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가격이 형성돼 있는 상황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보시면 5월 20일 이후부터는 거의 계속해서 올해 가격이 조금이나마 지난해보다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역시 1,395원으로 지난해보다 약간 높은 상황입니다. 산지별로 보시죠 제주 제주시 8503원에 거래됐고요 전남 무안군은 9258원 전남 영암군 8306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산지별 가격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가 최고가 중에서 가장 높은 13600원에 거래됐고요 평균가 무안군이 가장 높았습니다 9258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이어서 가락동 농산물 시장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산물 도매시장에 나와 있는 팜캐스터 이경하입니다. 오늘 가락동에서 처음으로 전해드릴 바로 우리네 농산물은요. 또 우리나라 밥상에 결코 빠지지 않는 무에 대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최근 무에 대한 경매 분위기 아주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무에 대한 상황은요. 우리 이종진 경매사님과 좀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무담당하고 있는 이종진 경매사입니다. 네. 경매사님. 아이고. 지금 땀을 너무 흘리셨어요. 지금 급하게 지금 달려오셨는데. 오늘 좀 차가 좀 막혔나요? 아니뭐 저... 차도 막힌 것 같고 지금 도 날씨가 좀 <laughs> 너무 덥네요 오늘. 네. 덥지근하고뭐 습기도 많은 것 같고. 아유 <laughs> 네. 어떻게 이제 지금 벌써 지금 인터뷰 시작 전인데도 좀 구슬땀을 흘리고 계세요 경매사님. 날이 꽤 지금 더워졌어요. 네. 정말 완연한 이제 뭐 여름이다 한낮에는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무해된 경매 분위기 지금 최근에 좋은 흐름을 이어주고 있다고 하거든요. 어때 지금 요즘요? 예. 네. 지난주 주말부터 양이 갑자기 많이 줄어가지고요. 그 일요일 월요일까지 양이 줄었고 어제 양이 갑자기 많이 늘긴 했는데요. 오늘 다시 반입량이 줄면서 경매 분위기는 괜찮은 편입니다. 괜찮아요? 아, 날이 갑자기 좀 더워지면서 경매사님 경매하시는데 좀 어때요? 좀 많이 좀 힘드시죠 요즘에? 아니 뭐 날치 때문에 더운 거는 뭐 상관없는데 이게 가격이 지지를 못하는 물건들이 좀 있어가지고 팔리지 않는 물건들도 있고 그래서 그것 좀 힘들죠. 그냥. 그러니까 경매 분위기는 좋은데 팔리지 않는 물건이다 말 그대로 경매사님 이 품질에 따라서 좀 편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현재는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저장물 같은 경우는 저장 기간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품위가 떨어지는 물건들이 어쩔 수 없이 시장에 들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물건들은 중도맨들이 외면하기 때문에 판매 자체가 안 되거나 뭐이 삼천 원대에 팔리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경매 진행하실 때 반응 좋은 무들은막 서로 살려고 하는 분위기긴 한데 또 그에 따라서 품질은요 훅 떨어지면은. 또 이거 전혀 사과를 하지 않기 때문에 경매하시면서도 좀 여러가지 분위기가 양극화 현상이 좀 뚜렷한 것 같아요 지금요 네, 그렇죠 뭐 저희가 이정도인데 출하자분들은 속 터지시죠 아주 그냥 아이 그러니까요 네자 전반적으로 지금 양을 좀 체크를 해볼텐데 어, 지난주 대비 물량이 차이가 좀 있어요? 경매사님 네 지난주보다 지금 저장문은 한16%아16% 아, 정도? 전체적으로 봐서 한17% 정도 줄었어요 음. 이번주에 계속 양이 적었기 때문에 어제빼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어, 본무관 21대 분, 저장무관 26대 분 해가지고 총 47대 들어왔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쉬운 8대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제보다 11대 정도 줄었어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본무가 한18% 정도 또저장무가한16% 정도 지금 감소한 모습이고 토탈 한17% 정도 지금 감소했어요. 겸 회사님. 어, 지금 무에 대한 반입량이 이렇게 줄어든 가장 큰원인 뭘로 보고 계세요? 일단은 본무 같은 경우는 시세 지지가 안 되니까 그 작업을 약간 중단한 것도 있고 그 저장을 한 것도 있어요. 어떤 지역 같은 경우 저장 창고에 들어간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그 어 부분 때문에 그 저장무 같은 경우는 이제 저장 출고가 많이 이루어져 가지고 작업을 끝나신 분들도 많고 해가지고 또 저장 같은 경우 는 점점 감소 추세 에 있을 겁니다. 네. 자 그에 따라서 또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게또 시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오늘 거래된 무의 경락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봐서 상품 기준 한만백 10, 원, 평균 한 7,700원 선입니다. 음. 그 어제하고 비슷한 수준인데, 좀 작년 대비로는 한 2천 원 정도 오른 상태고요. 음. 그리고 최근 한 4개월 정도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무가 이제 거래되는 게한 20kg 기준인 거죠. 네, 네. 20kg 이제 한 상자에 오늘 평균적으로 칠천칠백 원까지 네, 평균. 네. 평균적으로 시세 나왔습니다. 변 변사님 오늘 최고가가 더 궁금해지는데 평균 칠천칠백 원이면은 가장 좋은 시세 받은 건 어디까지 지금 받은 상황일까요? 평균 칠천칠백 원이라는 게 그만큼 안 좋은 물건이 들어와서 가격이 지지가 안 됐다는 얘기고요. 안 좋은 물건은 뭐 삼사천 원대 팔린 것도 있는데 좋은 물건들은 어제 같은 경우는 만 삼천 원대 저장무. 저장무가 제주산 저장무 육지문은 한만 삼천 원 대고 육지무는 한만원 왔다 갔다 했습니다. 제일 좋은 게만 삼천 원까지 나왔어요. 네. 와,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요 시세가 말 그대로 품질에 따라서 지금 뚜렷하게 편차가 나고 있어요. 네, 안 좋은 건뭐 이천 원, ,000원, 삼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안 팔리는 것도 많고요. 네. 아, 그럼 안 팔리는 거 경화 집으로 보내도 되는데. 모실 때 있으면 가지고 가셔야죠. 아, 네, 대신 하역비는 주셔야 돼요. 아, 하역비까지. 하역비. 아니 근데 지금 시세로 보면 평균 7,700원이다 하는데 평년 시세로 봤을 때는 지금 어떨까요 지금? 평년 4 개월하고 비슷한 수준이에요 지금 음. 복무 저장물 합해 가지고 말씀드린 거니까 비슷한 수준입니다. 비슷한 수준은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주초에 네. 양이 적었을 때는 만 오천 원대까지도 나왔었어요 저장부 같은 경우. 근데 그 물건이 이제 끝나가지고 지금 나오는 물건 중에 제일 좋은 건만 삼천 원대 정도. 네. 근데 저 평년 대비로도 그 정도 수준이면 괜찮은 수준입니다. 지금. 지금 현재 뭐저작부가 아직까지 좋은 시세에 지금 이어지고 있어요 유명사님 자 그다음에는 가라동에서 살펴본 살펴본 시세는 여기까지고요 스튜디오 연결해서 좀더 자세한 무에 대한 상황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주시죠. 네, 가락동 경매 상황 듣고 왔습니다. 자, 무상황에 대해서는 이경철 부사장님과 더욱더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달무반입량은 지난해 동기간 대비해서 지금 어떤 편인가요? 예, 그, 최근 일주일간 그 일평균 반입량이 올해는 그 478.2톤이고요. 어, 지난해 동기는 528.3톤으로서 9.5% 감소한 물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 이는 그 지난주에 그 중도메인의 그 재고 누적과 다음에 가격 하락에 따른 출하 물량 조절로서 일시적인 그 감소세이고요. 평소 반입량은 전년도와 비슷한 530톤 규모로 반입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세는 괜찮을까요? 네, 20kg 상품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주일 그 일평균 가격이 1 3 4 0원으로서 지난해 8,272원과 비교하면은 25.0%가 상승한 가격이지만 평년 가격인 11,409원에 비비하면은 소폭. 지금 하락한 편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시세가 평년에도 지금 못 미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네, 그 아직까지 그 제주 저장무의 그 출하 물량이 40에서 한5 0를 점유하고 있는데요. 네. 이 저장무가 시세를 좀 주도해야지만이 되는데 품위에 대한 그 편차가 크다 보니까. 평균 가격이 좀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그래도 햄은 품위와 관계없이 좋은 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저장무의 가격이 지금 품위 편차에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전국 주요 시장 무도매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와 먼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국 평균가 만5 5 0 원이었고요. 자 어제는 만천 원이었습니다. 어제보다 4 5 0원 낮아진 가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서울과 대구 광주 모두 만 원에 형성돼 있고요. 부산 구천 원 대전은 만0 0 원인데요. 서울과 대구는 지금 어제와 같은 만 원의 가격이 유지되고 있고 부산은 천원 광주도 천원 대전은 어제보다 5 0 0 원이 더 낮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면요. 무 품질에 대한. 조금 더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어, 지금 현재 제주도의 그저장우와 육지의 본무가 병행이 돼서 지금 반입되고 있는데요. 네. 어, 모두 품위는 전반적으로 양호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장무의 품위 격차가 좀큰 편이고요. 네. 어, 저장무의 경우는 이제 저장 기간이 점점 길어짐에 따라서 변색이라든가 어, 진무음의그 현상이 있고, 햄무의 경우는 일부 지연 출하로 인해서 쫑대 등 상품성이 떨어지는 물량도 일부 어, 반입되고 있는 걸로 확인되는데요. 어, 경화 씨 듣고 있죠? 현장에서 품질 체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락동에 이경합입니다. 우리 이경철 부사장님이 또 특별히 부탁을 하셨기 때문에 좀더 세심하게, 좀더 꼼꼼하게 품질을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회사님 네. 오늘만큼은 정말 이런 표현 그렇지만 우리 경매사님 다리와 같은 그런 아주 큼직한 물을 지금 준비하셨네요. 와, 엄청 크네요 지금. 한 눈에 봐도 어때 좀 지역별로 좀품위 차이가 조금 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지금 전반적으로 어떤가요? 지금은 현재 무한산 물건이 제일 좋은 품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뭐 다른 데서는 뭐 고창도 있고, 뭐 부안도 있고, 뭐 영암도 있고 한데 영암산도 그럭저럭 괜찮은 품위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최고가 나오는 물건은 무한산이고요 지금 이제 가장 좋은 시세를 받는 지역은 아무래도 무안 쪽에서 나오는 이제 무들이고요. 제주 지역도 좀 좋지 않나요? 지금 현재까지는? 제주 저장무는 좋은 물건 위주로는 꾸준히 좋았고요. 네. 지금도 양이 계속 줄고 있기 때문에 좋은 물건들은 좋은 시세 받고 있습니다. 네. 제주 이제 저장무 위주로 지금 현재 좋은 흐름 이어지고 있는데, 겸비사님 오늘 이제 들고 오신 물을 보면은, 와, 커요. 이렇게 좀 흙이 표면에 이렇게 묻어 있는 거 보니까, 얘는 이제 저장무가 아니고 지금 이제 본무. 네. 예, 막 이제 뽑아온 분데, 전반적으로 지금 이시기에 가락동 들어오는 뭐 품질은 한 어느 정도 상태예요, 김혜선님? 편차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본무 같은 경우는 추락 초기이기 때문에 그 좋은 물건들은 좋고, 이제 생육이 잘 자란 물건들 좋고, 안 좋은 물건들은 이제 생육기에 이제 냉해를 좀 입은, 입은 게 있어요. 4월달 중에. 날씨가 추웠잖아요. 그때 냉해를 입어가지고 좀 야, 약간 자라지 못하고 여기 꽃대가 올라오거나 그런 물건들도 있거든요. 아니면 기형이 좀 심하거나 그런 물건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피해 가지고 잘 키운 물건들은 좀잘 자란 편이고요. 어, 그런 물건들에 대한 그, 그 편차가 좀 심한 편입니다. 물건들에 대해서. 이 음. 것도 제가 갖고 온 분인데. 이게 지금 급하게 오느라고 좀 요정도 이제 물건은 약간 중품 정도 되는데요. 어, 그래요? 저는 하도 커가지고 네. 야 이거 가장 고가로 지금 거래되고 있는 무가 아닐까 싶었는데 네. 오히려 이거 왜 중품이에요? 밑둥이 일단 매치해야 돼요. 이쁘게. 근데 이건 지금 밑둥이 안 매치고 이게 물을 좀덜 먹었는지 이게 물 빠느라고 이제 꽃이 많이 튀어나왔잖아요. 이게. 조금 어. 빨았다 그러는데 이거를 네. 뿌리가 좀 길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좀뿌리가떨어진다고볼수 있고요. 이런 게 없고 밑냥둥이 이쁘게 동그랗게 말려야지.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세워서 보자면은 네. 이걸 이렇게 길쭉하게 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둥글게 네. 둥글 둥글게, 네. 모양을 그렇죠. 형성해야지. 그래. 아 뿌리 그냥 뚝 잘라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티나잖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아이게 너무 뿌리가 길어도 오히려 시세가 네, 네, 네. 제대로 못 받네요 지금. 이 정도면 네. 중 중상품? 그 정도 돼요. 이게 워낙에 표면이 매끈하니까 그러고 음. 색택 같은 경우도 이제 무 표면의 색깔을 색택이라고 하는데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하얀깔이 나잖아요. 그래서 네. 지금 나오는 고창이나 무한산 무는 황토무라고 해가지고 황토밭에서 키운 무라서 빨간빛이 나요 여기다가 황토. 붉은 빛깔이 네. 그게 좀 좋은 시대 받는 거예요 현재? 그게 좋은 시대죠. 그러니까 아 요즘 그런 그게 좋은 시대고 좀 있으면 이제 음. 하얀깔 나오는 게또 좋은 시대 받고 이렇게 저 기, 계절마다 차이가 좀 있어요. 아 그래요? 또 몰랐네요. 이렇게 딱 봐가지고 지금은 이게좀 하얗기만 한데 여기에 좀 황토 색깔 좀 있고 붉은 빛깔을 또 받는 게 그게 또 좋은 시세를 받을 네. 수 있다는 봄철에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예, 봄철에. 봄철에는 네. 아, 또그 지나면은 또 이렇게 또 하얀 무가 또제 시세를 받고. 네. 여름에는 이제 음. 그 강원도 지역의 하얀 무가 또 좋은 시대 맞죠지 이렇게또 다리 넘어가면서 무에다니우 색태에 따라 또 시세가 또 이렇게 달라지기도 하네요, 겸열사님. 그렇죠. 지금 전반적으로요. 우리 중도 매인들의 물을 찾는 구매력 지금 그래도 괜찮죠, 현재는. 지금 일단은 저장무 같은 경우는 이제 저장이 거의 끝나 가니까 물건들이 이제 희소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물건들은 어저께 같은 경우도 13,000원대 받았고 주초엔 15,000원대까지 받았고. 그러니까 제일 좋은 물건들 위주로는 꾸준히 좋은 시세 유지하고 중도매인 턴어도 좋은데 이제 좀 저장 기간이 좀 길어지면서 안 좋은 물건있잖아요 그런 물건들은 상대적으로 중도민들이 아예 찾지 않기 때문에 어 품위별 편차가 되게 심한 편이고요. 본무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약간 추락 초기라서 물건 좀 편차가 좀 심한 편인데 좋은 물건 위주로는 중도민 선호가 좋은 편입니다. 지금 음. 점점 본무로 돌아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무래도 뭐 품질 좋은 거는 서로 찾겠다 서로 네. 가져가겠다는 분위기고 좀 품질이 좋아야 되는 거는 지금 뭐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2,000원 정도 지금 시세가 형성될 정도면은 거의 지금 바닥 시세거든요. 뭐에 있어서는. 그래서 지금 현재 품질료에 따라서 와, 시세 편차가 꽤 커요, 지금요. 네. 이럴 때일수록 경매사님. 어, 지금 산지에 좀 도움 될수 있는 거 어떻게 뭐 출하 전략도 좋고요. 좀 시세를 조금이라도 끌어당길 수 있는 뭐방법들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시세 끌어들일수 있는 방법 같은 경우는 뭐 좋은 물건도 출하하시는 밖에 없는데 지금 그 올해 계속 코로나 때문에 힘 많이 드시는 걸 알고 있고, 뭐 인부들도 뭐 이제 못 구하시고, 밭에서 막 애를 쓰시는 걸 알고 있는데요. 지금 시세 지지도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일부 육지무까지 이제 저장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장 들어가시는 건뭐 이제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중간중간에 창고 가셔가지고 물건 잘 살피시고, 그 시장 상황 잘 보셔가지고, 슈하시기잘 조율하셔가지고 저장 물건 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육지무도 너무 놔두시면 이게 꽃떼 올라가고 무가 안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출하 시기 잘 판단하셔 가지고 좋은 무의 상태로 가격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좋은 무의 상태로 출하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네. 가격에 뭐 너무 연연하지 말라고 짚어 주셨지만은 또 산지 우리 계신 우리 농민들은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격에 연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짚어 주셨듯이 와, 뭐좀 좋은 부뭐 위주로 좀 올려 보내 주세요라고 하지만 이게 또 일일이 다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일손이 좀 많이 부족하죠 증산지에. 그렇죠 이게 네. 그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또 외국 같은 경우는 아예 뭐 농사를 포기하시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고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그나마 조금 난 편인데 그래도 인부 문제로 인부가 자꾸 바뀌니까 원래 데리고다니시는 작업팀들이 계속 작업을 하면 물건 품위가 꾸준한데. 야, 갑자기 뭐그 다른 분들이 오셔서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물건이 좀 이상해지거나 그러니까 좀안그 그런 것 때문에 골머리 썩으시죠. 모두 일이 좀 이렇게 좀 손발에 맞나 해던 사람들하고 계속하면은 좀 괜찮은데 또 이렇게 사람이 바뀌면은 또그 다시 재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모로 지금 산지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말씀 전해드렸듯이 지금 일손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더운 날에 정말 조금도 좋은 물을 또 생산하기 위해서 애쓰고 계시는 거다 알고 있거든요. 조금만 선배를좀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무해단 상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락동 이야기 들어봤고요. 계속해서 무 이야기 좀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장님, 이무 소비 앞으로 좀 어떻게 또 전망이 되고 있을지 이 부분도 살펴주시죠. 예, 그 학교 그 계약에 따른 그 급식 재개라든가 그 단체급식 납품 등에 따라 이제 변수가 많이 작용이 되겠습니다. 근데 현재까지 그 소비가 크게 좋아질 수 있는 그 호재는. 아직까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요. 자, 다음 달인 7월 반입량과 시세를 좀 전망을 해주시죠. 예, 네, 노지 본무의그 재배 면적은 가격 하락을 우려해서 면적이 좀 감소했습니다. 또한 그 준고랭지무가 그추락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6월보다는 다소 물량이 적은 1평균 400에서 450톤 규모가 반입될 걸로 보여지고요. 시세는 더위와 휴가철 등으로 인해서 소비는 주춤해서 약보합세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뭐 가락도가에서도 선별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해줬는데요. 부사장님, 좀 농가에서 당부할 만한 이야기가 있다면 좀 전해주세요. 예. 무추라에서도 역시 그 선별을 강조하는데요. 아, 우선 무는 그 크기에 따른 또 개수를 잘 맞춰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무를 쌓을 때그 상단 하단에 모두 크기와 그 다음에 개수를 잘 맞추어서 박스에 꽉 채워줘서 출하를 하시는 게 좋은 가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크기와 개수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 가격 전망까지 알아봤고요. 이어서 과일 과채 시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